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이렇게 찬송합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사사기 십팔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사사기 십팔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는지라.
단 지파의 가족 중 육백 명이 무기를 지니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에 있는 기럇여아림에 진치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 단이며 그곳은 기럇여아림 뒤에 있더라. 무리가 거기서 떠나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아멘. 자, 우리 앞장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지난 시간에 단지파 사람들 일부가 정탐꾼으로 이제 파송이 됐죠. 그래서 미가의 집에 들렀다가 미가 가문에 고용된 레위 제사장을 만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정탐하러 왔고 우리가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쟁에 지지를 해주실 것이냐 물었더니 그 미가 집안에 있었던 레위인 제사장이 거짓 평안을 빌어주죠. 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 올라가라 라고 하죠. 자, 그렇게 해서 거짓 계시를 받고 정탐꾼들은 또 어, 자기의 욕심, 탐욕적인 생각 때문에 결국에는 끝까지 그 정탐을 올라가죠. 그러다가 라이스라고 하는 곳을 발견합니다. 라이스는 시돈 지방의 어떤 풍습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시돈하고는 거리가 멀고 또 보니까 아주 평화롭게 살아가는데 무방비 상태고, 그러니까 아주 좋죠. 땅은 좋고 전쟁을 하려고 하면 무방비 상태고, 그렇다고 해서 시돈 지방하고 가까우면 또 전쟁 소문이 나면 그쪽에서 원병을 취할 원병이 올 수도 있잖아요. 시돈의 어떤 생활 풍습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시돈의 영향권 안에 있다는 건데 자칫 잘못하면 시돈을 자극해서 그쪽에서 지원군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시, 시돈 지방하고는 거리가 아주 멀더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탐꾼들이 옳구나 여기다 라고 하는 거죠. 오늘 지금 본문 말씀은 이제 그 라이스를 발견해서 돌아가서는 자기네 이제 동족들에게 보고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들이 지금 말하죠. 구 절에 그렇습니다. 말합니다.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그래요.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그랬어요.
생각을 해보면 단지파가 왜 지금 오늘 이렇게 정탐을 하고 왜 라이스를 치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여호수아 시절에 명령하신 정복전쟁이 실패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호수아 때뿐만 아니라 그 더 이전으로 넘어가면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미 모세 때 이 땅에다가 보냈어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두 명만, 여호수아 갈렙만 좋은 보고를 했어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했어요. 거인 자손이 사는 건 맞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좋은 땅이다. 하나님이 정말로 예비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거 우리가 차지해야 된다 그랬어요. 나머지 열 명들은 아니다. 우리는 그들 보기에 메뚜기 같은 존재다. 그 땅은 안 된다. 우리가 정탐이 안 보고 정, 정복이 될 수가 없다 라고 했어요. 그때 그 시절에는 안 좋았던 땅이 지금 똑같은 입으로 그들은 지금 뭐라 그래요? 좋은 땅이다 그러고 있단 말이죠. 하나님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좋은 땅이라고 보고하는 내용이 십 절이에요. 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 시작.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진작에 이렇게 눈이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죠? 모세 시절에, 여호수아 시절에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때 눈이 좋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랬으면 이 좋은 땅을 그들이 차지했을 거 아닙니까? 진작에. 그런데 이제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는 내용도 없는데, 그죠? 여러분, 우리가 사사기를 지금까지 읽어보면서 조금 이상한 점이 이렇게 없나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감동하셔서 누군가에게 임하시고 누군가에게 당신의 말씀을 넣어주셨다라고 하는 대목이 없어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사사시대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뭐예요? 제멋대로 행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어요. 모세 여호수아로 이어지는 율법적인 지식은 전수가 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성경도 다 알고 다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지식은 있는데, 성경에 대한 지식은 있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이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제멋대로, 마음대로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익숙해져서, 내가 많이 들어봐서, 내가 머리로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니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가. 이건 다른 거예요. 그렇죠? 이건 다른 겁니다. 성경 많이 읽어서 성경에 어떤 나름대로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봐서, 나름대로 유튜브에 있는 방송 많이 봐서, 나름대로 뭐 소위 말해서 성서학당 이런 데서 많이 지식을 취해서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반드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이들이 하는 것 보세요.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아는 것 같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불신앙의 사람인지. 레위인 제사장도 거짓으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올라가라 라고 얘기하고, 그들도 지금 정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손에 넘겨주셨다고 하는 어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뭡니까? 그냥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거, 인간적인 눈에 보기에 좋은 걸로 딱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 놓고는 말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넘겨주셨다 그런다는 거죠. 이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니거든요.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근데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 지금처럼 제멋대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은 말씀인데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해석하고 다르게 해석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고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요. 이 사람은 둘 다 원수야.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 편 들어야 돼요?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뭡니까? 겸손한 심령, 회개의 심령에서 옵니다. 여러분, 은혜가 어디에 임하죠? 회개하는 심령, 겸손한 심령에 은혜가 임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늘 들어왔잖아요. 물이라는 게 어디로 흐른다? 높은 데로, 낮은 데로 흐른다. 은혜는 어디에서 흐른다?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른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된다? 겸손해야 된다. 늘 언제나 우리가 배웠던 말씀이에요. 은혜는 겸손한 심령에 임합니다. 낮은 심령에 임해요. 여러분 보세요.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 바울 고백이죠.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지식적으로 안다는 개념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식적으로 아는 걸로 치면 바울만큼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어렸을 때부터 계속 유대교에 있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많이 배웠기 때문에 지식적인 내용으로 보면 바울만큼 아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바울이 모든 것을 다 그 지식이 많은 지식도 다 내가 배변처럼 버릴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란 말이에요. 만난 지식이란 말이에요. 은혜가 임한 지식이란 말이에요. 이 지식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게 가장 고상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보세요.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들 보세요. 대부분 다 뭡니까? 겸손한 지식이에요. 만나면 겸손해져요. 만나면 꼬꾸라져요. 그렇죠? 자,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이 누구한테 한 말입니까? 삭개오한테 한 말입니다. 삭개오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이 이 말 하셨어요. 삭개오가 뭐라 했어요? 남에게 토색한 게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내 재산의 절반을 나눠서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누겠습니다. 그랬거든요. 자, 삭개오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뭡니까? 주님을 만났어요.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겸손해졌어요. 아이고, 내가 죄인이구나. 그리고 혹시나 내가 남에게 토색하는 것이 있다면 혹시라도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내 재산을 나눠서 그들에게 나눠주지만 내가 혹시나 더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못 깨달아서 그러면 안 되니까 혹시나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나중에 생기면 내가 네 배나 배상하겠습니다. 그러잖아요. 이게 뭐예요? 겸손한 심령이에요. 낮아진 심령입니다. 회개한 심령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선언하시는 게 뭐예요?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그러세요. 겸손한 심령에 구원이 이르른다. 겸손한 심령에 은혜가 이른다. 당연한 거죠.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겸손의 극치죠. 그죠? 여자를 예수님이 막 무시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내가 부스러기를 먹는 개일지라도 내가 은혜를 구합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 심령에 뭐가 임해요? 은혜가 임해요. 구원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바로 이 지식이죠.
겸손한 심령, 회개한 심령, 나는 죄인이더라 라고 하는 심령. 이 심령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것. 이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죠. 성경을 우리가 많이 읽어서 아는 것, 성경의 이야기, 스토리를 많이 아는 것, 성경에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들어서 아는 것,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아무 소용 없어요, 그거는. 오직 하나님을 아는 지식, 겸손한 가운데서 은혜가 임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게 중요한 거죠. 근데 사사시대에는 안타깝게도 그 누구에게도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기 초창기, 사사시대 초창기, 저기 초창기에 여선지자 드보라 정도? 그에게 정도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감동하시고 드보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시는 정도. 그 정도죠. 그 이후에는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전해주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경험하는 사람들도 없고, 그저 뭐만 있어요? 그냥 지식만 있다는 거예요. 그냥 모세 때부터 여호수아 때부터 전해져 내려오던 기록되어진 율법에 대한 지식만 있는 거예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송 불렀죠? 사백오십삼 장. 오늘 이 사백오십삼 장 찬양 작사자가요, 평생의 소원이래요. 이게 얼마나 소중하면 이게 평생의 소원이래요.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뭘 알기를 원한다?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를 원하는. 이게 뭔데요? 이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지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겸손해지고 내가 죄인임을 깨달은 지식이에요. 이 상태에서 내가 성경 읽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자, 이 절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이 좀 하나님 아는 지식을 얘기하는 거죠. 삼 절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성경 말씀 많이 아는 걸 가지고 남들을 위해서 군림하려 두고 내가 더 많이 알아? 라고 하면서 우기려고 한다? 이거는 아는 지식이 아니에요. 그냥 지식이지. 그죠? 자, 사 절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 많아지면 주님의 나라가 왕성해져요. 근데 자기가 그냥 아는 지식을 가지고 남들에서에게서 자꾸 군림하려 두고 지식 자랑하고 그렇게 되어지면 주님의 나라는 왕성해지지 않아요. 자기가 나라, 자기 나라 건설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죠? 자, 이게 얼마나 소중하면 찬송 작사자가 이게 내 평생의 소원이다 라고 말했겠어요.
자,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 사사시대가 왜 이렇게 심각한 죄악의 시대가 되는가? 왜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되는가? 그것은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핵심은 은혜다. 그 하나님의 안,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결국에는 은혜의 원리와 똑같다. 은혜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임하고 겸손한 심령, 회개하는 심령에 은혜가 임하듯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내가 열심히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 같은 지식인, 지식인 건데 그 지식이 내 지식이 되려면 결국엔 똑같이 겸손한 심령, 회개하는 심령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시대에 암울했었던 이 긴 시간의 암흑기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 그들이 망해가고 있는 징조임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잘 알아서 전해주는 사람도 없다 보니 아버지 하나님, 그 시대는 너무나도 암울하게 길게도 이어져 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의 스토리를 많이 알고 남들보다 성경에 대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그 지식이 내게 은혜가 되지 못하여서 나의 심령을 비추고 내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는 깨닫지 못한 채, 못한 채 그 지식을 가지고 그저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데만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겸손하게 하시고 회개하는 심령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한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일생을 걸었었던 바울처럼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의 작사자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내 안에 가득하게 채우기를 평생의 소원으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주님을 아는 지식이 많이 쌓여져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내게 더욱더 은혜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리에 돌아가시겠습니다.